Hi everyone. 네, 오늘은 arms부터 시작합니다. 네, 오늘의 그 단어가 바로 전쟁과 평화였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무기라고 할 때 arms라고요. 여기에 A farewell to arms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우리 칼이 되게 중요합니다. 또 무섭기도 하고요. 네, arm에다 s를 붙였더니 자, 무장 혹은 무기가 돼요. 그래서 무기여 잘 있거라 음, 라는 어, 그 Ernest 헤밍웨이가 쓴 천구백이십구 년에 쓴 소설의 어, 제목이었어요. 네. 자, 제일 차 세계대전을 제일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네. 그러면 우리는 원래 걸로 가볼게요. 자, arms. 네, arms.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Army. 그래서 army 하면은 군대. 그 중에서도 육군. 그렇죠? 자, 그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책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War and Peace. 자, the first one은 바로 defend였어요. Defend가 막다, 지키다, 변호하다도 있어요. 요것도 알아주세요. 변호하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던 defendant 하면은 피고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렇죠? Plaintiff 하면은 원고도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 D를 에스이로 고쳐서 명사가 됐습니다. Offense 아니고 defense. 그렇죠? Offense가 왜 나왔어? 바로 이걸 반대말이 offend이기 때문에 그렇죠. Offend가 공격하다라는 뜻과 함께 뭐뭇의 기분을 사랑, 누구누구의 기분을 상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no offense. 그럼 아, 내가 너를 기분을 나쁘게 하려고 하는 말은 아니야. No offense. 네. 자, 일부러 기분 나쁘게 하려는 거 아니야. 그렇죠? No offense. 자, 공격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No offense. 자, defense. 자, 형용사형은 defensive. 그죠? C I V. 자, S까지 하고 아이브이를 붙였습니다. The soldiers, 군인들이 보냈어요. 자, 밤새 뭐 하느라고? Defend castle, castle을 방어하느라고. 이번은 explosion, explosion. 그래서 sion이 자, 이게 명사가 됐는데 어디서 나왔냐? 바로 D에서 나왔죠. D. 자, D가 explode 동사로 할 때 어, D가 sion으로 바뀌었다. 계속 나오는 거죠. Decide, decision, include, inclusion. 그래서 폭발. 자, 이렇게 명사가 됐습니다. 폭발, 폭파. Explosive 하면 폭발하기 쉬운 이런 말이죠. We were all startled. Start 하면 깜짝 놀라게 하다. By the sudden explosion. 그래서 갑작스러운 폭발에 깜짝 놀랐다. 자, 삼 번은 invasion, invasion. 자, invade가 침입하다, 침략하다죠. 그래서 sion을 자, 원래는 D였다. 똑같아요. Invade, invasion. 자, 그러면은 자, 그런 사람을 invader라고 했었죠. Invader. 그리고 침입하다, 무단으로 침입하다는 바로 break into. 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생활 침해는 an invasion of privacy. The small town was helpless. 자, 무력했다. 그 작은 도시는. 자, 뭐 타운은 자, 그 공격에 대해서, 침입에 대해서.
Resist 하면 저항하다죠. 자, resist는 바로 뒤에 목적어를 쓰는 어, 타동사이긴 한데, 자, resistance 하면 이거는 명사니까 뭐뭐에 대한 저항이라고 할 때는 resistance to를 씁니다. 그리고 형용사 할 때는 resistant가 되겠죠. 자, t를 붙여가지고 그래서 뭐 제이 차 세계대전에 뭐 프랑스나 아니면 영국에서 있었던 저항군 얘기할 때 resistant. 자, 이렇게 얘기하죠. 자, the elderly. 자, 그 노인들은 자, 저항하려고 애써, 애썼습니다. 변화에. 어떤 변화예요? 그들의 문화에 있어서의 변화에. 그렇죠? 자, 그다음 오 번이 발음에 좀 주의해 주세요. 자, 이게 A L L Y인데 두 가지가 있어요. 명사로 쓸 때는 L I, L I 앞에 강세고, 아, 지금 저쪽 저쪽 교실에서 <laughs> 자, 김 선생님이 너무 격렬한 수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난리 났네요. 자, ally, 자, ally입니다. 그래서 ally, 자, 요거는 동맹을 맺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거는 여기에서 명사형이 된 거니까 alliance라고요. Alliance. 자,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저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거죠. Yes. 자, 여러분이 어, 항공기를 타고 다닐 때, 그쵸? Yes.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여기 잠깐만, 잠깐만 볼까요? Yes. 어디 갔냐? Yes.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가 지금 Star Alliance라고 있어요. 그렇죠? 허영암, 이번에 만 yes. 여기 보이죠? Star Alliance. 자, 여기 이제 그 어떤 항공끼리 서로 ally, ally를 한 거예요. 동맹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서 그 우리 항공기에서 탔다 그러면 다른 데에서도 또 마일리지 일정 부분 연결해 주는, 자, 인정해 주는 그런 거죠. Star Alliance, ally. 자, 에서 나오는 거죠. Alley. Alley 하면은 또 전혀 다른 뜻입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와 볼까요? 네. 삐로리. Yes. 다시 돌아봐요. 이러다가 또 계속 여기 Star Alliance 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니까. 자, 우리 이건 alley입니다. 그렇죠? Alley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면 이것은 골목을 얘기해요. Alley. 골목. 여기는 ally, ally. 다시 ally, ally. 자, 그래서 allies, the allies, 동맹국들은 자, 모였습니다. 회의를 하기 위해서 World Peace, 세계 평화를 위한 회의를 하기 위해서 make an ally, 동맹을 맺다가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육 번이에요. 자, 육 번은 자, 뭐라고 됐어요? 자, anti-social. 자, anti-social이라는 거는 anti가 반대한다는 거예요. 반이 뭐예요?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사회적인, 반사회적인. 티비쌤. 반사회적인. 지금 녹음, 녹음 중, 녹음 중. 자, 반사회, 녹음하고 있어요. Anti-socialism. 반사회주의를 얘기하죠. ism을 붙여가지고 뭐뭐주의가 돼요. 그러면 반사회주의자는 난리 났네. 그죠? 반사회주의자는 아이에스티를 붙입니다. 자, antisocial behavior. 그러면 반사회적인 행동이 되겠죠. Behave가 행동하다.
엄마한테 가서 얘기해.
자, her neighbors.
터치란 말을 내가
그의 이웃은 불편해한다. 뭐에? 그의 반사회적인 행동에. 아, 행동 아니에요. 여기는 성격에. 그다음 arms 아까 나왔죠. 무장이나 무기를 얘기해요. Take up arms 하면은 무장을 하다가 되죠. The warriors all lay down. 자, laid는 뭐야? lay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나 얘도 좀 데리고 와.
그렇죠? 내려놓았다. 그렇죠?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그들의 무기를 after freeing the slaves. Slaves를 안녕. 그렇죠? Slave 노예를 풀어준 후에라는 뜻이죠.
잘 가.
자, 팔 번입니다. 자, 팔 번은 army, 그렇죠?
잘 가.
army가 군대. 여러분 알다시피 군대가 육군을 얘기할 때 보통 또 군대 army라고 하죠. 그리고 또 공군은 뭐라 그래요? Air Force, Air Force. 그리고 해군은 또 뭐라고 합니까? Navy, 그렇죠? 이것도 지난번에 한번 했습니다. 자, 그리고 The Salvation Army 하면 이게 세상을 구하는 군이다라고 해서 이거는 뭐 종교단체이긴 한데 우리 마지막 십이월 달 되면은 이렇게 어, 자선 행사를 좀 돕는 게 딸랑거리는 그 종을 가지고 광화문이나 아니면 서울역이나 이런 데 나와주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He decided to serve his country. 그는 그의 country를 아, country에 봉사하기로 결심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군대에 합류를 한 거죠. 군대에 들어갔다 이런 말이죠. Attack하면 공격하다, 공격이 다 되고 attack the enemy 하니까 공격, 적을 공격하다. Sudden attack, 갑작스러운 공격. 그렇죠? 자, 뭐 politician, politics 그러면 정치, 정치학, 그렇죠? 자, 그 정치가는 정치인은 attack 공격했습니다. 그 상대를 opponent, oppose, oppose 하면 이게 반대하다는 뜻이고 opponent 하면은 반대의 혹은 반대하는 사람이죠. During the debate. 자, 그 토론 동안에. 자, democracy. 민주주의죠. 민주주의가 공격받고 있다. 그죠? 자, attack 하에 있다라는 거니까. 자, 어떤 사회에서는 some societies. 네, 지금 민주주의가 있을 때는 뭐 그런가 보다 그런데 막 없어지기 시작하면 어, 아, 이게 이렇게 중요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자, democracy. 그죠? 그리고 지난번에 아, 아, democratic 하면은 형용사가 됐죠. 민주적인. 그래서 민주주의자 하면 democrat라고 해서 여기를 T를 쓰면 되겠어요. 자, 그다음 battle 하면은 전투죠. 자, 근데 동사도 돼요. 자, 누구와 싸우다. 그다음에 battlefield 하면은 field가 어떤 그 밭, 들판 이런 거니까 전쟁터가 되겠죠. 자, engage는 자, 여기가 이제 어떤 행동을 나타내는 명사가 있을 때 무엇을 하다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투를 하다. 자, there were 있었다. 뭐가 countless casualties. 자, 수많은 casualties, 사상자, 희생자들이 있었다. 그렇죠? Victims, casualty. 자, 한 번 공부를 하니까 계속 나오죠. 자, during the battle. 자, 그 전투 동안에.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십일 번은 bomb이에요. bomb. 자, 폭탄. 그리고 폭격하다 그러면 bombard. 자, bombard. Uh, just a minute. Yes. 네, 그래서 bombard라고 해서 폭탄을 퍼붓다 라는 뜻이 되죠. 퍼붓는, 퍼붓다라는 동사가 되는데 꼭 어, 폭탄뿐만이 아니라 공격이나 폭탄을 퍼, 퍼붓다 뿐만이, 뿐만이 아니라 어떤 이제 추상적인 의미를 얘기할 때도 막 퍼붓는 거, 잔소리 폭격 이런 거 있죠. 그렇게 할 때도 bombard를 쓸 수가 있어요. Atomic bomb. 자, 원자폭탄이죠. The airplane dropped several bombs on the town. 자, 그 타운에 몇, 몇 가지의 폭탄을 떨어뜨렸다라는 겁니다. 자, combat이라는 거는 bat이 battle. 자, 이렇게 싸우는 건데 com이 함께 싸우는 거죠. 이것도 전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combat for freedom. 자, 자유를 위한 전투. He was a child. 뭐였을 때, 그가 들었을 때, 그의 아빠가 돌아가셨다는 것을. 자, 전투에서. 네, 이걸 보니까 또 라이언 일 번 구하기가 생각나네요. 그렇죠? 자, 라이언이라는 그런 이제 네 명의 형제를 가진 엄마가 있었는데, 그죠? 다 모두 형이 다 죽고 그래서 이제 막 알죠. 그래서 그 대통령한테 이렇게 뭐 한 거죠. 뭔가 좀 봐달라. 청원 같은 걸 낸 거죠. 그래서 자, 라이언, 그죠? 라이언이라는 그 일병을 구하기 위해서 막 애쓰는 그런 과정이 나오는 거였는데요. 네. 자, 전쟁. 자, 전쟁이 얼마나 비참한지 그거를 보여주는 또 반전 영화라고 할 수가 있었겠죠. 네. Conflict. 자, conflict도 투쟁, 갈등, 다툼인데 여기 뒤에 with를 써가지고 자, 뭐뭐와의 갈등 이렇게 명사로 쓰이는가 하면 이게 동사로도 쓰여요. 뭐뭐와 갈등하다. 이게 지금 그렇게 쓰였어요. 나는 생각해. Government actions. 자, 정부의 행위가 어, 언론의 자유와 충돌한다고. 예, 뭐뭐와 충돌하다. 뭐뭐와 상충하다. 상이 뭐예요? 서로 충돌한다라는 거죠. 자, 십삼 번에는 conquer. conquer 하면 정복하다. conquer이 아니에요. 자, 그냥 conquer. 정복하다. 그러면 정복자는 여기다 or를 써요. 정복자. Conqueror. 그죠? 그 다음에 conquest 하면 요거는 정복이다. Conquer the enemy. 적을 정복하다. The tribe was conquered. 자, 수동태죠. 자, 몇몇 European settlers. 자, 유럽의 정, 정착자, 원래 정착민들이에요. 유럽의 정착민들에 의해서 정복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American Indian이 생각나는 대목이네요. 그렇죠? 자, American 뭐 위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고, 그렇죠? 자, 그다음에 십오 번은 enemy, 적. An enemy of war, 적, 전쟁의 적군. Those two가 주어네요. 자, 행동합니다. 마치 모인 것처럼, as if, 양태의 부사절, 마치 그들이 모인 것처럼, 적인 것처럼, 자, 서로에게 적인 것처럼. 네, 여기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처음에 바로 defend였죠, 여러분? 네, defend, explosion, invasion, resist, ally. 자, 동사로 쓰면 ally. 자, 그리고 네, antisocial, arms, army, attack, battle. 십이 번 bomb, combat, conflict, conquer, enemy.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Bye.